시작.
와, 나 이거 하나도 못 이기겠는데?
저도 괜찮으니까.
와, 이거 볼 수가 없다.
거짓말 안 하고 진짜 토할 것 같아요.
딱 봐도 어려운데. 세 판이 이래서 핸드폰 하나 골라서 세 판 먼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하나 이겼고.
줌블리는 근데 이길 것 같은데?
손을 덜덜 떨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수전증 있어요? 아니, 말 걸라고. 수전증
안 돼요, 말 걸지 마요.
도티 위기예요? 이거 어떻게 막아요?
좋았다, 이겼다. 이거 이겼어요.
오, 하나 이겼고.
저거 좋네? 또 졌어!
아, 뭐야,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다. 안 졌어, 안 졌어. 아직 몰라. 아, 이거 못 막았다.
아, 여기서 지면은 위기거든요. 자, 지금 도티 위기! 도티 위기! 여기서 지면은 위기거든요. 자, 지금 도티 위기! 도티 위기! 하나 날라갔어, 지금. 도티 위기예요.
아, 정신이 하나도 없다.
누구야?
이겼다. 야,
오! 과연 몇 개가 나올 것인가? 자, 눌렀고요. 갑니다. 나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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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과연? 아, 좀 작았는데?
300개입니다.
오케이.
오! 오!
네 자릿수?
아이, 연기를 너무 못하네. 아, 연기 너무 못해.
100개 다 해라.
아, 뭐야? 아, 진짜 똥손, 똥손. 지금
이겼어, 이겼어, 끝났어. 빠른 승리.
오케이, 화이팅!
물을 삼키는 거 아니지?
빵. 에이씨.
천재지변 같은 드디어 진리.
아, 근데 진짜 열심히 하신다, 이분은. 힘들어, 힘들어. 끝났어요. 끝났어요.
숨 많이 들이마셔.
자, 오! 필살기 쓰면 돼요.
숨 들이마셔.
저거 그냥 맞아주고 돼요.
게이득이야, 게이득. 들어가야 돼.
오케이, 오른쪽으로.
좋았다.
와, 저거 괜찮아, 괜찮아.
무덤도. 아, 무덤을 앞에다 깔았어야 되는데.
터지진 않을 거야. 우리 터지진 않을 거야. 앞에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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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들어가야 돼.
오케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공격. 필살기.
왼쪽에 머스킷하고 창고 걸린다. 좋았다.
와, 저거 바로 타워 앞에다가, 타워 앞에다가. 타워 앞에다가.
처음에
아니요, 잡아요. 아니, 왜 오른쪽, 오른쪽.
그냥 숨 쉬어.
그리고 여기다, 여기 오른쪽에다. 오른쪽, 그쵸, 그쵸.
아, 그만해!
이겼어, 금방 끝냈어. 이제 안 들어가도 돼요. 안 들어가도 돼.
아, 진짜.
괜찮아요? 진짜 오래 참으셨어요.
잠수부 같아.
괜찮아요? 벌룬을 그냥 여기 아니, 오른쪽에다가. 오른쪽. 그쵸, 그쵸. 이겼어! 이겼어! 금방 끝냈어! 이제 안 해도 안 들어가도 돼요. 안 들어가도 돼. 이제 안 해도 안 들어가도 돼요. 안 들어가도 돼. 이겼어! 이겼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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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겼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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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겼어! 빠른 승리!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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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승리. 수고, 수고했다. 완전 잘했어. 완전 잘했어.
아, 시원해.
바로 타워 앞에다가, 타워 앞에다가.
아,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최단 기간으로 끝냈어. 네.
침 말고. <laughs> 아니, 침 뱉지는 말고.
여기 어떻게 된 거야? 아, 좋네.
아, 끝나버렸다.
빵.
저만 뽑는 거예요?
형 이거
혼자.
와, 이거 진짜 영광이다.
성공은 히블리만? 와.
와. 와.
근데 100개 나오진 않겠지?
설마.
오케이.
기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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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개, 2000개, 1000개, 2000개, 500개도 괜찮아.
제발 100개만 아니기를, 진짜.
오, 잠깐만.
아, 하지 말고, 하지 말고.
우와!
아유, 아유, 연기하지 말고요.
우와! 와, 진짜.
100개네, 100개.
너 진짜 소름 돋았는데? 장난 아니야, 진짜.
100개라서 소름 돋는 100개나 보지.
아, 진짜, 진짜 장난 아니야. 오!
왜?
보여줘.
아, 진짜?
뭔데? 뭔데? 왜 죽어요? 어! 3개? 3,000개!
와, 대박이다, 진짜.
나 어떡해? 나 진짜, 나 올해 운 다 쓴 거 아니에요?
끝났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진짜로 대박.
3, 4, 5, 6,000개. 6,000개가 넘는데?
다 현질 완전 다 해도 되겠다.
현질이 문제가 아니라 꽃등심도 먹겠다 이거.
아, 그니까요. 다 느끼셨을 거예요. 저 진짜 놀랐어요. 탁 눌렸는데 3,000개가 나온 거예요. 와, 진짜 할렐루야였어요. 진짜로. 진짜로.
모든 보석은 공동 재산이라고 했잖아요. 네. 아니, 좀 뭐 룰대로 하자면은 반반씩 나누는 게 가장 깔끔하고 이제 규칙에 맞는 일이 아닐까 생각은 하는데요.
아니죠. 그럼 제 거죠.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먹네. 이렇게 먹네.
괜찮다.
맛있다. 응.
이렇게 먹네. 이렇게 밥 먹네. 팀 바뀌었잖아.
응, 그러네.
우리 옛날 팀.
근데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지가 않아졌어요.
왜요?
너무 열심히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제가요?
나 때는
엄청 질투해.
제가 언제요?
엄청 질투해.
너무 열심히 알려주더라고요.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너 진짜 어제 거 영상 다 풀로 다 돌려봐봐.
아니 진짜로. 아니 그 하시는데 제가 뭐 조언을 할 게 조언을 진짜 할 게 없어서 제가 이렇게
잘해서.
이거 봐봐요.
네, 그게 잘 쓰면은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어. 그거 이제 그냥 맞아주고.
아쵸.
네.
우와.
이거 프린스 뒤에다가. 그쵸.
이거 안 써요? 이거 되게 좋지 않아요?
그거 별로 안 좋아요.
계속 폭탄 쏘는 거예요, 여기에?
네. 이거만 막으면 무조건 이겨요.
근데 이 덱이면 D를.
내가 이겼다.
네, 이겼어요.
아니, 저 혼자 하면 안 돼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아, 진짜, 진짜 섭섭하니 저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응.
저 지금 보석 6,000개 있는 사람입니다.
우와.
잘.
저도.
자이언트 2개 깔라고. 어때요? 괜찮죠?
자이언트 2개요?
네.
아, 괜찮죠. 근데 올라가야, 까야지 올라가요, 또.
석궁 어때, 석궁?
석궁 괜찮죠? 석궁은 좀 잘 쓰면 좋고. 이거 한번 바꿔봐요.
우와.
감전!
감전 떴다. 우와.
감전!
감전 떴다. 아, 하나밖에 안 떴다. 아.
용광로 좋아요. 괜찮아요.
용광로 좋아요. 용광로는 좋아요.
한 장씩 번갈아 가면서 깔까요?
아, 그래도 돼요? 형 하나 먼저 까주세요.
헛!
와,
오, 3초사!
망했어요.
대박.
폭탄 타워. 와, 감전 81.
감전!
와, 대박이다.
미니페카 괜찮네.
별로 안 좋은데 안 쓰거든요.
아, 오, fireball!
와, 대박이다. 쓰는 거 다 나왔다.
쓰는 것만 다 나오네. 오, 이거. 와.
됐습니다. 전 이제 뭐가 나와도 상관없어요. 전설은 안 떴군요. 저도 안 뜰 거예요. 오! 오! 전설이다!
전설이다!
전설이다, 이거. 전설!
우와! 우와!
얼법! 얼법이면은 어디에나 어울리는 덱을 짤 수 있죠. 아, 전설이
전설 나왔어.
축하해요.
네, 아, 진짜 잘 질렀다.
와.
도티 형.
쩐다. 아, 초반 분위기 좋았는데.
와, 이게 여기서 이게 나오네.
얼법이 나오냐?
야.
나랑 진짜 안 맞는다.
1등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와. 멋있다.
와, 오케이. 깜짝 놀랐어요.
대박.
야, 이거 모르겠네요.
되게 좀 당황스러웠어요.
오늘 밤이 만만치가 않겠구나.
좀 방심했던 것 같아요.
반전을 꿈꿔보겠습니다.
눈빛이 달라졌어요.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요. 끝까지 해야죠.